오늘도 갈 곳이 있고 반겨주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기대했지만 설마 했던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예상치 못했던 설렘으로 기분 좋음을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하루 일과를 순차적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순간순간의 반응을 잘 수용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차근차근 오늘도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항상 넘치지 않고 모자르지 않은 오늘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재미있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어 감사합니다. 늘 많은 분들 덕분에 지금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이번 주도 행운과 함께합니다. 덕분입니다. 고맙습니다.